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BLIS 편입 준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르치는 통계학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요새 들어서 통계학이 정말 중요하게 여겨지는 반면에 통계학이 뭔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출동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영상 말미에는 통계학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통계학이라는 게 뭘까요? 아, 뭐 여러 가지 정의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통계학은 현상에 대한 정보를 수치화하고 분석을 해서 의사결정을 돕는 과정을 연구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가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고객사가 저희에게 어떤 매체를 통해서 광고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얼마나 광고를 많이 해야 될지를 분석해달라고 요구를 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먼저 기존의 광고를 어디에 얼마나 했는지 그 데이터를 수집하고 숫자로 만들어서 각 매체가 얼마나 효과적인 광고 수단인지 수치화하면 됩니다. 티비를 통해서 광고를 하면 얼마의 수익이 나고 유튜브를 통해서 광고를 하면 얼마의 수익이 나는지를 정리해서 최종적으로 광고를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고객사에게 전략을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건 데이터 분석 단계만이고 통계학에서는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 가능한 형태로 처리할 것인가 그리고 무엇을 분석할 것인가까지도 같이 다루는 학문입니다. 또한 거기에서 가치를 끌어내고 현상의 원리를 파악하는 아주 중요한 일까지 처리하는 전천후 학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러한 통계학을 활용하는 대표적인 진로로는 앞서 말했던 컨설팅, 마케팅, 전략 등의 경영 지원 직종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비슷한 역할을 하는 리서치 기관들에서도 통계학을 필요로 합니다. 뿐만 아니라 보험계리, 제약회사에서도 전문적인 통계 인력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데이터가 있고 데이터 분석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서든지 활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대기업들 그리고 각종 아이티 기업들에서도 항상 수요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번에는 통계학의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통계학의 경우 최근에 엄청나게 각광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자, 다음 그래프는 미국 통계학회에서 발표한 통계학 학위를 수여하는 학과 수에 대한 그래프인데요. 이천십 년을 기점으로 정말 수직 상승을 하고 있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학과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이는 산업에서의 수요가 그만큼 많다는 것이고 앞으로 우리나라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 다름 아니라 기술의 발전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은 모두 빅데이터라는 용어를 최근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데이터 분석은 과거에도 있었지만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 인터넷의 발달, 그리고 최근에는 스마트폰과 통신 기술의 발달 때문에 엄청나게 방대한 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는 온라인 쇼핑을 예로 들면 여러분들의 성별, 나이, 주소 등의 정보뿐만 아니라 과거에 뭘 샀는지, 어떤 제품을 클릭해 봤는지까지도 전부 다 기록되고 있고, 심지어는 언제 어디에서 그런 행동을 했는지까지도 전부 다 데이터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엄청나게 풍부하고 세밀한 데이터가 축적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이런 데이터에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은 통계학과에서 가장 많이 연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통계학과가 뜰 수밖에 없겠죠. 뿐만 아니라 요새 엄청나게 핫한 머신러닝과 인공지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머신러닝 모형들은 데이터 패턴을 학습을 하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결과를 예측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고안되어 있어요. 자, 이러한 모델들은 기존의 통계학 모형들에서 발전된 경우가 굉장히 많고, 데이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머신러닝을 전공한 교수님들의 출신을 보면 통계학과 출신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통계 분석을 하거나 머신러닝 연구를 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십일 세기의 가장 핫한 두 분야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는 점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기업과 학계에서도 이러한 트렌드를 반영해서 더 많은 통계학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고요. 정말 눈부시게 발전을 하고 있는 분야이니만큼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통계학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중요한 학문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통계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통계학은 데이터를 다루는 학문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응용수학의 분과로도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수학에 기반한 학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존에 배워왔던 수학과는 꽤나 다른 접근이 필요한데, 바로 통계학에서는 확률을 필수적으로 활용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데이터를 습득하는 과정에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오차들이 존재하고 중요한 정보이지만 습득할 수 없는 정보도 많이 존재하게 됩니다. 가령 여러분이 선거의 결과를 통계를 이용해서 예측하고 싶다면 전체 투표자를 전부 다 조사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일부만 조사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여기서 전체 투표자를 모집단, 그리고 조사한 일부를 표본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런 표본 추출의 과정에서 우리는 최대한 표본을 랜덤하게 뽑아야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확률이 개입되게 되는 거죠. 따라서 모든 통계 분석의 시작은 확률에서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통계학을 잘 하려면 첫째, 확률에 대한 이해가 충분해야 되고요. 둘째, 확률을 수치화해서 표현하는 방법에 능해야 됩니다. 셋째, 그리고 그러한 수치화된 데이터를 이용해서 실제로 통계 분석을 수행하는 이러한 삼박자가 모두 갖춰져야 돼요. 통계학은 단순히 잠깐 배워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꽤나 많은 기초 투자가 필요한 분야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선 기본적인 확률과 통계 이론을 따로 배워줘야 되고, 데이터 처리를 위한 기초적인 코딩, 그리고 데이터 분석 능력이 종합적으로 갖춰져야지만 통계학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지게 됩니다. 자, 일종의 데이터 관련 전문 기술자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통계학은 어디서 배워야 되냐라고 여러분들이 질문할 수 있겠는데요. 아쉽게도 다른 분야들의 경우 대학 이외의 루트로 기술을 배우거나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아직 통계학은 그 가치나 수요에 비해서 대학 이외에 제대로 된 교육과정이 준비되어 있는 경우가 너무나도 적습니다. 따라서 제일 쉽고 정확한 방법은 대학교에서 제대로 된 교육과정을 이수하는 것이에요. 오히려 이건 장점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는 게, 제대로 통계학을 배울 수 있는 곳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 관문만 통과하면 굉장히 탄탄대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통계학과는 대부분 대학들에 존재하고는 있지만 제가 편입 수업을 하고 있는 연세대 응용통계학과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전공 과목만을 공부해서 합격할 수도 있고, 통계학과 그리고 연세대 전형이 좀 생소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생각 외로 엄청나게 낮은 경향이 있어요. 한편 연세대 경제학과와 같은 단과대에 속해 있고 시험을 공유합니다. 그래서 경제학을 전공하면서 통계학을 같이 전공하는 방법으로도 데이터 분석 및 경제 전문가로서의 진로를 동시에 추구할 수도 있고요. 연대 상경계열 편입에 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링크해 드릴 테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통계학 그리고 통계학과 편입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연락처 혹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무료 컨설팅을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 BLIS 편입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모두 안녕!